아, 너무 기대돼요, 저.
이게 탈색머리만 좀 덜 남아있으면 좋을 텐데.
거의 없을 거예요. 근데 옛날에 이 정도 탈색 말고 토닝? 근데 토닝은 염색도 아니고 탈색도 아니라서 괜찮을 것 같긴 한데 한 번 했거든요.
너무 많이 안 자를게요.
네. 근데 저는 밑으로 길어지는 머리 별로 안 좋아해요.
응.
아, 앞으로, 네, 이렇게 길어지는 머리 그냥 완, 네, 완, 네, 별로 안 좋아해요.
앞으로 길어, 앞으로 A라인을 싫어하시는 거야? 어.
차라리 반듯하거나 아니면 네.
일자거나 예쁠 것 같아요.
파마요? 아, 너무 기대돼요. <laughs> 근데 스타일링을 어떻게 하느냐에 따라서 또 컬 모양이 달라져요?
그쵸, 많이 말, 어, 많이 말리면 말릴수록 드라이한 것처럼 좀 퍼져요.
아,
덜 말리면 컬 좀 많고.
보통 유지 기간이 어느 정도예요?
삼 개월, 사 개월 정도? 근데 이제 머리가 자라니까 윗부분이 너무 플랫해져서 그것 때문에 하는 거죠.
네. 아,
한 상태로 잘라내도 되게 예뻐요. 단발 유지하실 거예요?
네. 귀찮아서 못하겠어, 긴 머리.
<laughs> 안 돼요. 너무 두려워요. 단발로는 한 번도 안 해보신 거죠?
단발 펌은 안 해봤어요. 여기 와이파이 있죠? 빨라요? 업로드? 아, 영상 올려야 돼가지고.
어, 안 해봐서 모르겠는데 이게 돌려야 되는 시간이 있어요.
아, 원래는 올렸어야 되는데 저 치과 있어가지고 못, 못 올렸어요. 파마 약이 두피에 닿아요?
안 닿아요.
안 닿죠?
어, 중화제만 닿는데 중화제 거의 물이어가지고.
네.
피부 예민하세요?
아니요, 그냥 여기서 더 없어지면 안 될 것 같아요, 머리숱이.
아, 머리 머리숱이?
<laughs>
훨씬 많은데? 얇아서 그렇지.
그래도 저 되게 두꺼운 편이라고 생각했는데 아닌가요?
두껍진 않아요.
아, 그래요? 제 머리 보고 엄청 두껍다고요, 외국인들은. 왜냐면 걔네는 더 얇으니까.
아, 되게 예쁜 머리예요, 단발하기 전에.
긴 머리 하면 항상 그 집게로 찝고 있어서 의미가 없는 거예요. 이럴 거면 차라리 단발을 하자. 그래서 반묶음 되게 좋아해가지고.
일단 좀 무겁게 해서 파마할게요.
네네. 지민님은 몇 살이세요?
서른세 살.
아, 저보다 한 살 많으시네요.
<laughs> 저 원래 진짜 한 스물여섯, 일곱 생각하고 있었어. 응. <laughs>
근데 그러면 결혼 너무 빨리.
그래서 빨리 했다고 생각했거든요.
어.
어, 되게 빨리 했구나.
아. 여러분, 저 오늘 치아 여기, 여기 마무리 다 되었어요. 드디어. 제가 인생 처음으로 지금 열펌이라는 걸 해보고 있는데 오랜만에 한국 온 김에 이것저것 해보고 가려고 여기 요닝에 왔거든요. 요닝 지민쌤이 파마를 예쁘게 잘하시더라고요. 단발 펌을. 제가 직접 디엠으로 연락드려가지고 예약하고 왔어요. 저녁 일곱 시 약속이 있는데 미용실이 세 시 예약이었어가지고 좀 시간이 있을 줄 알았어요. 그래서 이제 집 들려가지고 예쁘게 화장도 하고 나가려고 했는데 시간이 안 될 것 같아가지고 지금 급하게 얼굴에 컨실러 바르고. 진짜 근데 여기 요닝 되게 오랜만에 오거든요. 저 옛날에 기호 오빠 여기에 있을 때 그때 오고 지금 처음 오는데 감회가 새롭다. 파마를 하러 왔어. 그때는 염색하고 탈색하러 왔었는데 그때가 아마 벌써 여러분 한 오, 육 년 전일걸요?
이렇게 귀엽게 해드릴게요.
<laughs> 어머 잠시만. 와, 남편이 보면 진짜 기절하겠다.
끝났다고.
근데 진짜 나이 먹고 파마하면 안 되겠다 나는. 와.
내일 남자친구 부모님 인사드려요.
어? 얼마나 만나셨어요?
내일 모레. 얼마 안 만났어요. 육 개월?
그래도 꽤 오래 됐는데.
그래요?
결혼하고 싶어요? 아, 결혼 좋아요.
<laughs> 결혼 좋아요?
네.
얼마나 만나고 하셨어요?
저는 오 년?
오 년? 음, 오래 만났네.
이천십칠 년에 만나가지고 오 년 차에 결혼했어요.
근데 아직도 너무 사랑하시잖아요.
어, 눈이 내려갔어. <laughs> 해보셨죠, 이 펌?
제 머리?
네.
아니요, 저는 못해요.
왜요?
머리숱이 너무 많아서
아, 좋겠다. 나도 머리숱 많아서 못 해보고 싶다.
이렇게 예쁘게 안 나요.
그래도 적은 것보다 <laughs> 많은 게 낫죠.
적지 않아요.
아, 전 좀 적다고 생각해요.
전혀 적지 않아요.
이제 여기서 더 빠지면 이제 큰일 나. 탈모의 길 건너.
근데 이 상태에서 컬크림이나 에센스는 꼭 발라주셔야 돼요.
음, 같이 발라요?
그래도 되고 따로 발라도 되고 섞어 발라도 되고.
뭐 쓰세요, 컬크림? 어디 거예요? 좋아요, 이거?
그냥 그래요.
<laughs>
<laughs> 그냥 그래요. 시중에 있는 거 아무거나 쓰셔도 돼요.
아, 그래요?
그냥 쓴다 안 쓴다 그 차이지 뭐.
음,
쓰면 약간 이런 식으로 촉촉하게 유지가 잘 돼요.
네네네. 음, 이거를 살짝 밖으로 까지게 하려면은 어떻게 말려야 돼요?
조금만 뒤로 돌리면 돼요.
아, 미국은 이거 없어요, 스펀지. 그 스펀지가 뭔지 몰라요.
그건 뭘로 닦아?
드라이 집 가서 씻어야 돼. 제가 그래서 너 이거 하나 사다 줄까? 제가.
아니 근데 얼굴에도 떨어지잖아요.
네. 근데 안, 안 떨어져.
그것도 안 떨어져요?
그냥 드라이기로 이렇게.
끝!
감사합니다. 어, 너무 고생하셨어요. 여러분 저 오늘 울쎄라 하러 왔거든요. 오늘이 토요일인데 이제 수요일날 미국에 가서 돌아가기 전에 진짜 오랜만에 울쎄라를 하러 왔습니다. 제가 원래 다니던 곳인데 여기에 적립금이 좀 있어가지고 써야 되잖아요. 울쎄라 안 한 지 너무 오래돼가지고 하러 왔어요. 문신이 보이잖아? <laughs> 너무 오랜만에 와서 이런 옷을 입어야 되는지 되게 까먹고 있었어요. 어, 이거 하면서 스킨 보톡스? 그 피부 좀 모공 같은데 이런데 좋아지는 거랑 또 뭐였더라? 아, 이름 까먹었네. 제가 나중에 나가기 전에 뭐 받았는지 적어달라고 좀 해서 뭐뭐 했는지 알려드릴게요. 제가 울쎄라를 두 번인가 받아봤는데 저는 크게 막 뭐 붓거나 그런 적이 없거든요. 근데 부을 수도 있, 있다고 괜찮냐고 하셔가지고 좀 <laughs> 여러분 저 끝났어요. 수면 마취를 해가지고 좀 어지러웠는데 지금은 괜찮아. 머리 거슬리지 않게 헤어핀 좀 살짝 해주고. 네, 어, 아, 목, 아, 이게 그 분비물 억제제도 이렇게 놔주시더라고요. 그래가지고 지금 목이 되게 건조해가지고 물을 많이 마셔야 된다는데 저는 물을 마시는 사람이 아니라서 <laughs> 물 갖다 드릴까요? 했는데 괜찮아요 했거든요. 근데 마셔야 될 것 같아. 안녕하세요. 왜 이렇게 밥을 일찍 먹어? 지금 열 시 아니야? 근데 엄청 맛있는 냄새 나.
당연하지.
야, 뭘 이렇게 많이 했어? 이건 또 뭐야?
잡채스.
우와, 미역국도? 야, 뭐야? 다시 보여줘. 아, 미쳤다. 아, 자고 일어나가지고 바로 왔더니 지금 머리카락이 <laughs> 난리야. 제 동생 생일이랑 아빠 생일이랑 좀 가까워요, 이번에. 그래가지고 같이 챙기려고 저 한국에 있는 김에 오늘 제 동생이 생일상을 차린다고 음식을 너무 많이 해가지고 <laughs> 먹으러 왔어요. 제가 어제 뭐뭐 했냐면 울쎄라 사백 샷을 볼페임 없이 이쪽 라인이랑 이쪽 위쪽으로, 목에 또 튠 라이너? 그게 엄청 좋대요. 그래서 그거 했는데 이렇게 만졌을 때 느낌이 달라. 그리고 레스노베 엠티에스, 피부가 좀 얇아가지고 되게 붉은기도 많고 그러잖아요. 근데 병원에서 얘기해 주시는 거 들어보니까 레스노베 엠티에스를 연예인분들이 갑자기 뒤집어졌을 때 하나 봐요. 근데 그게 무슨 항염작용을 한다 했나? 오마이. 그래가지고 지금 피부가 너무 좋아졌어. 붉은기 하나도 없고 막 그렇게 딱 세 개 했어요. 와, 근데 제가 이 병원에 언제 간지 나와 있는데 이 년 만에 갔어요, 거의. 마지막으로 갔던 게 이천이십이 년 십이월 십오일이고 이번에 간 게 이천이십사 년 시월 오일.
이 년 만에 가서 울쎄라를. 아 귀여워, 아 귀여워, 아 귀여워. 냐옹냐옹. 아 예뻐요. 응, 우리 깜짝이 왕자님. 에헤헤. 왕발이야 아주. 발이, 발이 예뻐.
진짜 예뻐.
아 너무 귀여워. 대박. 야, 이걸 언제 다 했어? 저를 두 개 올려봐. 알았어. 아, 농담이야, 농담. 미역국, 잡채, 떡갈비, 차돌 숙주찜? 저는 미역국을 먼저 먹을게요. 제 생일 아닌 사람이 먼저 먹어도 돼요? 아빠 그래도 돼요? 먹어도 돼요, 먼저? 잘 먹겠습니다.
아니, 뭐 지금이 뭐 조선시대냐?
우리 여보세요? 내 손가락이 미, 언니가 보고 싶었나 봐. 어, 잘못 눌렀어. <laughs> 언니 뭐해? 아직 좀 괜찮아? 아, 다행이네. 따뜻한 물 많이 먹어. 언니 오늘 나 상도 오빠 잠깐 보러 갈 거야, 저녁에? 언니 시간 되면은 뭐, 몸 괜찮으면은 나 오빠네 집 갈 건데 연락해. 알겠어. 저녁에 연락할게. 시, 시, 시작.
타겠다.
생일 축하합니다. 눈 감고 소원 빌기. 하나, 둘, 셋.
그래.
건강이 최고다. 사람이 내릴 수 있는 곳에 세워드릴게요.
영어 다 내리는데? 뒤에 다 내리고 있어.
아, 그래요?
간다 우리는.
어, 네, 아빠.
응.
아빠, 뽀뽀. 음, 엄마, 뽀뽀.
트렁크 내려야 돼.
아, 트렁크. 바이. 아빠, 안녕. 엄마도 안녕. 네, 빠이빠이. 사랑해요. 바이.
짱구가 원래 코스튬을 되게 좋아하잖아.
맞아.
그래서 흰둥이 코스튬.
이거 어디 거야, 근데?
응? 이거?
Do not disturb Sunday. 아, 일요일날 방해하지 말.
오늘이야. 이나야.
죄송해요.
내 마음을 여기 표현해봤어.
<laughs> 진짜 짜증나게. 베로야, 너희 아빠는 왜 그러니?
이나야, 오늘 일요일이거든? 오늘 일요일이야.
갈까? 가?
응?
가.
아직 안 갔어? <laughs>
<laughs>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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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머. 이거 뭐, 어머, 어머, 어머. 베로야, 이게 뭐야? 대박. 안녕. <laughs>
그래, 내가 잘못했습니다.
어, 어, 잘생겼는데?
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늘도 차에서 시작을 하네요. 제가 너무 바쁘게 막 일어나가지고 준비하고 나오느라 오늘 미국 떠나기 전 딱 이틀 전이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인상 썼을 때 생기는 이런 거 안 생기게 오늘 보톡스랑 마지막으로 아이 리쥬란 한 번 더 맞고 이중턱에 갸름주사 오늘 마지막으로 사 회차 맞는 날이고 주호 오빠랑 지호랑 약속이 있어가지고 오늘 만나러 가야 돼요. 저 파마하고 나서 지금 머리 처음 감거든요. 막 드라이기로 대충 빨리 말리고 나왔는데 드라이 같은 거 안 해도 웨이브가 들어가 있으니까 좀 신기해. 근데 여러분 제가 지금 탈색을 또 하고 싶어가지고 파마를 하고 탈색은 가능하대요. 근데 탈색을 하고는 아무것도 못 한다는 거예요. 탈색만 할 수 있대요. 그래가지고 지금 미국 가서 탈색을 할까 말까 엄청 고민 중이에요. 아, 배고파. 아니 사람은 왜 이렇게 배가 고파지는 거지? 나 진짜 안 먹고 싶은데 배가 고프네? 근데 배고프다고 계속 먹으면 살찌니까 이제 좀 안 먹어야 되는데. 저 열한 시 예약돼요. 장이나요.
후면으로 가볍게 정리 좀 해드릴게요.
네. 베드 이제 비어지는 거죠?
네.
눈 대박 죠. 너무 부었어.
쪽에서 대기해주세요.
네.
네.
오늘도 약물 들어간 만큼 부어 있어가지고요.
네네.
이 붓기 물 많이 마셔주시면 금방 빠져요.
네. 네. 안녕히 계세요. 네, 수고하세요.
조심히 가세요.
네. 원래 저녁 약속이 다섯 시인데 제가 좀 일찍 왔어요. 한 시간 정도 일찍 와가지고 여기 주호빠네 카페랑 근처인가 봐요, 또 식당이. 그래서 미리 와서 일 좀 하려고 왔는데 일단 갸름주사 맞은 지 한 세 시간 반 정도 지난 건데 금방 또 빠졌죠. 큰 액체 붓기는 금방 들어가더라고요. 한 세 시간 정도? 좀 이런 잔붓기 있죠. 통통해 보이는 이런 거는 한 삼 일 정도 지나면은 괜찮아지는 것 같더라고요. 리쥬란 맞은 것도 생각보다 많이 안 부었어요. 그죠? 원래 눈이 리쥬란 때문에 이렇게 되게 부어있는데 오늘은 괜찮네 또? 응.
안녕하세요. 제가 눈밑 지방 제거해가지고 좀 많이 부었네요.
아, 그 말했어?
응.
아, 난 또 말 안 한 줄 알아가지고.
영상 찍었는데?
아, 그래?
응. 너 얼굴에 뭐 했어? 오늘?
나 오늘 리쥬란이랑 보톡스랑 윤곽주사.
한국 올 때 뭐 얼마나 하고 가는 거야?
당연하지.
미국이 비싸?
응.
오늘 갈 식당은 그 티엔미미라고 어, 중식당인데 그게 원래 서촌에도 있는데 내가 서촌에 있을 때 자주 갔었거든.
나 그거 좀 기대돼. 중식인가? 응.
거기가 이제 정지선 셰프가 나오면서 예전부터 유명했었는데 이번 흑백요리사에서 엄청 유명해진 거예요.
<laughs> 더 유명해졌어. 나 궁금해.
예약도 힘든데 제가 특별히 잡았어요.
또 이나 온다고요?
그런 건 아닌가.
감사해요.
근데 흑백요리사 나온 거 알아?
일단 흑백요리사를 안 봐야죠.
응?
안 봐. 오빠 나온 건 알지?
응.
내 동생이 왜 먹방 유튜버로 나와?
응.
이러는 거야.
그러니까.
<laughs> 아, 먹방 유튜버로 나왔던데?
이게 오늘 해명 영상 올라가요. 이나랑 옛날부터 만나기로 했는데 생일이었는데 또
아니, 제, 제 생일날 연락도 안 하더라고요. 선물 받고 입을 싹 닫아가지고. <laughs>
아니 작년에는 제가 드렸잖아요. <laughs> 근데 그거 아시죠? 작년엔 제가 선물 드렸는데 이나 씨 저 안 주신 거 아시죠? 어, 나도 너 선물 사왔어.
뭐야, 샤넬이야?
응. 비싼 건 아니고 너 돈 주기에는 아까워서 못 쓰는.
감사해요.
근데 진짜 좋아. 근데 약간 이런 거.
아, 그래?
이거를 이 돈 주고 발라?
열어볼게요.
한 번 뿌릴 때마다 한 육천 원씩 뿌리.
아, 아, 향수야?
아니, body mist야.
어? 나 이거 처음 봐.
그래?
어? 완전 좋아.
응.
이게 body mist라고?
아, body mist야 body serum인가? 나 뭘로 샀지? 아, 로션.
로션이네. 아싸. 어, 더, 더 좋아, 더 좋아요.
에센스 로션이다. 어. 어머, 나 body mist로 샀는데?
이게 더 좋은데, 근데?
아, 그래?
어, 이거 얼굴에 바르는 건가 봐.
어, 나 뭘로 산 거야?
어? 향 개 좋아.
어, 냄새 좋다.
헉, 감사해요.
근데 아무튼 이거 이런 건 선물 받아서 써야 돼요.
얼굴에 더 발라.
<laughs> 어, 나 body mist가 좋던데?
<laughs> 내 화장대 올려놔.
이건 안 써봤어요, 제가.
그럼 하나 더 사줘.
아, 너무 비싸요.
<laughs>
<laughs>
와, 비싸. 안 돼요. 이건 제가 사서 써볼게요.
아, 아닌데?
뭐가 아니야.
이게 더 비싸.
아싸.
이게 두 배 비싸.
감사해요, 감사해요. <laughs> 음, 좋다.
네.
여기 좀 덥다, 근데 카페가.
그래? 근데 에어컨 틀긴 추워.
덥다니까? 전기세 아끼시는 거예요?
아니, 그게 아니라.
고마워, 잘 쓸게.
음?
딤섬? 딤섬 사줘?
몰라?
오이무침 맛있겠다.
음, 나 좋아해, 오이무침.
꿔바로우도 먹으면 안 돼?
먹어.
웃으니까 너무, 웃으니까 너무 웃기네.
안녕하세요.
웃어봐.
야, 빨리 시키자. <laughs>
<laughs> 아까 뭐 맛있는 거 뭐, 뭐? 딤섬 뭐?
여기 뭐가 내가 하나는 예약해놨고
우와, 대박.
창펀 맛있겠다.
이게 맛있대. 새우 마늘찜. 이거 하나 먹고 또 뭐 먹을까?
어, 맞아. 그거 맛, 그거 먹고 싶다. 나 창펀 먹고 싶어.
창펀 하나 먹고 이것도 맛있어. 날치알 새우 딤섬. 오이무침 하나 시키고 뭐 이게 맛있어.
이건 뭐야? 이거 맛있을 것 같아.
이 여기 어항가지.
뭐야 이거는? 아, 가지.
근데 나 이거 너무 많이 먹어봐서
이거 맛있겠다.
너 여기 와봤어,
먹고 싶진 않아.
아,
큰형님?
서촌에.
아.
나한테 먹고 싶은 거 고르라면서 지가 다 고르고 있는 거야.
아, 빨리 먹어. 먹고 싶은 거 먹어.
<laughs> 이미 한 열 가지 고르신 것 같은데.
근데 토마토 계란볶음밥 더 맛있어.
아, 조용히 좀 해.
<laughs> 고르라면서 다 골라.
이것도 맛
아까 지우 뭐 먹고 싶다 했지?
나 창펀.
뭐 뭔지 모르겠.
홍수육덮밥도 맛있겠다.
그것도 맛있지.
음.
홍석덮밥 하나 먹자.
그렇게 많이 다 시켜서 남으면 어떡해?
남을 것 같진 않아.
난 꿔바로우 시켜줘.
그래.
그리고 마라크림 새우도 줘.
너무 많은데?
아, 남으면 싸갈게.
알았어.
아싸. 내가 또 한 주 덕분에 맛있는 데도 와보고.
여러분, 이거는 오이무침이에요.
음, 맛있어.
근데 난 어떻게 해야 돼?
맛있지?
음.
음.
이거 당면이랑 같이 먹으라고요?
이 당면이랑 같이 먹어줘.
음, 너무 맛있다. 야, 빨리 먹어봐.
응, 응, 맛있어. 돼지고기인가? 아니, 닭고기인가?
돼지고기 같아.
맛있다, 이거.
맛있어?
응. 맛있지, 꿔바로?
음.
꿔바로.
싸가면 되겠다.
응. 응, 맛있어. 음.
야, 이거 꿔바로 진짜 맛있다.
와. 이거 진짜 맛있는데? 아니, 근데 고수 맛이 어디서 슬쩍슬쩍 나지?
고수?
그치? 너 고수 좋아해?
응.
나 고수 완전 좋아해.
왜?
맛있어.
왜?
나 고수에 쌈도 싸 먹는데.
고수 좋아. 양끝.
나 고수는 너무 나한테 너무 세. 근데 시소는 좀 괜찮아. 일본 깻잎 잉크인가?
나 채소도 좋아해.
맛있다.
토마토 청양
이거 살이 진짜 많이 찌겠다. 너무 웃긴 거 알지?
왜?
너무 잘해. 진짜 맛있, 신기한 맛이야.
신기해?
응, 맛있는데? 식감이?
추천이지.
어, 완전 맛있어. 찹쌀 도넛 같은데 찹쌀, 고급 찹쌀 도넛.
음.
여러분, 저 오늘 떠나는 날이에요. 아니, 오늘이 아니고 내일이구나. 그래서 오늘 떠나기 전에 경민이 동생 신우 오늘 신우 언제 생일이야 근데?
내일. 오늘.
아 진짜? 아 그럼 열두 시 너 생일이야? 음. 신우 생일이어가지고 저희 다 같이 하이디라오 가기로 했거든요. 근데 지금 얼굴이 어제 막 뭐 되게 많은 걸 해가지고 지금 되게 부어있는데 울쎄라 보세요. 울쎄라 하면은 이렇게 정품 스티커를 붙여줘요. 저는 사백 샷 했거든요. 근데 이렇게 스티커 붙여주는 곳 가야 돼요. 그래야 진짜 재생팁 안 쓰고 정품티 쓰는 거 확인할 수 있고, 그리고 리쥬란도 제가, 제가 가는 병원은 이렇게 줘요. 이거를 아이리쥬란 제가 이 씨씨 맞았거든요. 그래서 일 씨씨, 일 씨씨 맞았다고 주사기에 붙어있는 이 껍데기라고 해야 되나? 여기 핸드폰을 대면은 뭐가 인증이 되나 봐요. 이런 것도 다 챙겨주고 너무 괜찮잖아. 되게 믿을만 하잖아요. 이 가끔 물어보시는데 병원 선택하는 기준? 이런 데 가요. 이렇게 잘 챙겨주고 진짜 제대로 하나하나 다 확인시켜주는 이렇게 믿을만한 병원에 가는 거죠. 가서 물어봐야 돼. 정품 스티커 주나요? <laughs> 아무튼 이번에 한국 와가지고 파마도 하고, 근데 제가 오늘은 머리를 한번 펴봤어요. 갑자기 파마를 하니까 머리를 또 고데기로 펴보고 싶어가지고 좀 펴봤는데 아무튼 저는 짐을 여러분 다 쌌거든요. 밖에다가 내놨고 이제 캐리어 지금 마무리 정리만 하면 돼서 하이디라오 가서 밥 먹고 제 동생이 경민이네 집 주차장으로 온다 했거든요. 저 떠나기 전에 배웅해주고 자기 차 가져간다고 생각을 다 어, 새벽 한
착하다. 착한 건지 아니면은 차를 가지러 온 건지.
아니야, 내 동생 차 타고 다니지도 않아. 근데 내가 가지고 오면은 내가 또 택시 타고 얘 가야 되니까 자기가 가지러 온다 했어.
아,
그래서 아무튼 동생도 보고 저는 이제 콜밴 타고 공항에 갈 거예요. 아, 근데 야, 나 지금 집 나온 지 이십팔 일째야.
응? 어?
<laughs> 집 나온 지 이십팔 일 됐다고.
그렇게 오래됐어?
한 달 돼가. 그래서 너무 스트레스 받아. 빨리 가고 싶어, 집에.
뭘 그게 또 스트레스야. 내일 가면서.
그래도 집 가고 싶어.
가지마.
네가 오면 되겠다. 어, 너무 예뻐.
아니야.
야, 뭐야?
뭐래. 제가 미국으로 가도록 하겠습니다.
거짓말.
갈 거야.
아무튼 여러분 오늘도 영상 봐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요. 저는 미국으로 잘 돌아갈게요. 아, 치아 너무 마음에 들어. <laughs> 치아 너무 맘-, 아니 진짜 한국 최고. 한국 치과 짱이야.
한국 최고야.
진짜 최고긴 해.
응. 아무튼 잘 됐으니까
음, 잘 됐으니까 이제 저는 마음 편히 미국으로 돌아갈게요. 여러분 <laughs> 안녕.
안녕.
야, 진짜 고맙다. 근데 너네 집에서 편하게 살게 해줘서. 그럼 나 혹시 다음에도 와도 돼?
네. 오세요. <laughs> 럭키 인사할까요?
럭키 바이.
바이. 안녕. 럭키 얼굴로 끝.
하이디라오, 하이디라오, 하이디라오,
베베.
하이디라오. 응.